네?
남규 씨 기분이 어떤가요?
기분이요? 매우 좋아요.
어때요? 재밌어요 여기?
네, 완전 재밌어요.
여기 어딘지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 가평빠지라고
네.
꿈과 희망이 넘치는 곳이죠. 따봉. 뛰어라 빨리. 제가 뛰고 오겠습니다.
네. 강남규 선수 기분이 어떤가요? 네.
아, 뭐 골드 4명에 챌린저 1명. 골드 5명. 누가 이길 것 같은데?
누가 이깁니까?
네?
누가 이깁니까?
당연히 골드 4명에 챌린저 1명이죠.
네.
챌린저가 존나 대단한 겁니다. 우리 같은 찐따들은 가지 못해요. 인정?
시청자들을 위해서 뽀뽀 한번.
이게 뭐야,
그래요?
오늘은 라면을 먹을 겁니다.
누구랑?
메뉴.
네, 저녁 메뉴는?
뭐 먹을 것 같아요?
뭐 먹죠? 또 라면인가요?
아니요. 일본 음식입니다.
네?
일본 음식이요.
네. 네, 남규 씨 이거 갖고 싶나요? 얼마나요?
윙가디움 레비오스.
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규 씨, 뭐 먹으러 왔죠?
네. 오늘은 눈물겨운 돼지 닭갈비, 아, 돼지갈비로. <laughs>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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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긴 어디죠?
여기는 돼지갈비 맛집이에요. 어딘지 모르는.
네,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지금 제 앞에 친구가 군대에 가니까 마음이 착잡합니다. 찹스테이크 먹고 싶다. <laughs>